조금 많이 놀랬죠. 대화가 안 되는 완전 갓난아기니까 그냥 뛰게 되더라고요. 아, 무조건 잡아야겠다.
울거나 뭐 겁내하거나 그러지도 않았고요. 그냥 평온한 상태였습니다. 아이는 천진난만하고. 일단 아이가 한국말이 전혀 통하지가 않았거든요. 이제 세 살 정도 됐는데 이제 알아보니까 아이가 이제 베트남에서 자라가지고 한국말이 아예 안 되는 상태여가지고요. 그래서 뭐 아이 뭐 이름이라든가 그런 걸 물어볼 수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열한 살짜리 여자아이 키우고 있거든요. 머리가 단정하게 이제 자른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러면은 근처 미용실에서 자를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미용실 가게 된 거죠.
뭐라고 하시던가요, 그때?
그 아이 집 어딘지 자기가 안다고 그러면은 좀 도와주실 수 있겠냐 해서 가지고 집으로 바로 갔죠.
머리를 말고, 말다가 가셨던데.
예, 그 머리 말고 있는 이제 마시고 기다리는 상태였어요.
아, 앉아서 기계 앞에 바로 나오신 거예요, 그분은?
네. 네. 아, 그 애기 어디 있는지 안다고 그냥 차분하게 다들.